지금 좌측 후방에서 어, 차가 흔들흔들하면서 오고 있습니다. 꼭 음주운전을 하는 것 같죠? 음, 자꾸 차선을 침범, 침범합니다. 당시에는 에프에스디를 어, 작동시키고 있었고, 그리고 어, 이걸 이러한 상황을 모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예, 여기서 자칫했으면 부딪혔을 뻔했다. 에프에스디 덕분에 충돌을 어, 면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보면서 어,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차량이 또 가속을 좀 하는 걸로 보입니다. 가속을 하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 붙어버립니다. 지금 어, 화면에 보시면은 음, 테슬라 스크린 우측 하단에 그 오른쪽이라고 써있는 한자 오른쪽 우라고 써있는 게 있습니다. 그 오른쪽 후면 후, 후측방 사진을 보, 어, 영상을 보여주는 그 작은 어, 그 분할 화면이죠. 그 위쪽에 약간 반투명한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동일한 걸로. 이 위에 있는 그 반투명은 원래 차선을 정상적으로 지키고 갈 때 테슬라가 유지하고 있는 그 차선 넓이고요. 이제 지금 이 왼쪽 차량이 지금 차선을 넘어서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그 이 두 사진을 겹쳐서 볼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쯤 테슬라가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지금은 이미 그 방금 위에 있던 어 그 캡처 이미지를 지금 완전히 중첩시킨 상태인데요. 어 거의 똑같이 부합한다고 생각하, 아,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까지는 아직 테슬라가 반응을 하지 않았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이 앞전에 어, 멈췄던 때와 지금의 시간 차이는 영 점 일일 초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그러니까 어, 차선을 넘고서 영 점 일일 초에 테슬라가 차량이 반응하여 우측으로 이동하기 시작했다. 그걸 어떻게 확인하실 수 있냐면요. 어, 일단 시간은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 반응 시간은. 그러면 반응을 했는지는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은 이 테슬라 스크린의 어, 오른쪽 하단 그 우, 오른쪽 우라고 써있는 한자로 써있는 그 분할 화면을 보시면은 어, 앞전에는 이 지금 보시면 글자 뚜렷하잖아요. 앞전에도 글자는 뚜렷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차선도 뚜렷했는데 지금 갑자기 차선이 흐려졌습니다. 그 흐려진 이유가 제가 이거를 어, 두 개의 화면을 이 정상 차선 유지할 때의 화면을 여기다 중첩을 시켜놨기 때문에, 반투명해서 중첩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게 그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 차선의 거리가 달라지면서 어, 이러한 흐릿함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 차량이 어, 차선을 넘자마자 그 후에 일, 영 점 일 초, 영 점 일일 초 후에 반응하여 오른쪽, 오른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제는 이 중첩 움직이는 걸 확인했으니까 이 다음부터는 어, 우리는 움직인 건 알지 않습니까? 언제부터 움직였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 이 확인은 여기까지만 하고 뒤에는 중첩을 없앨 겁니다. 왜냐면은 중첩을 계속 놔두면서 그 변화폭을 보고 싶기는 하지만 이게 이 사람이 손을 들, 손으로 들, 핸드폰을 들고 찍는 거다 보니까는 좀 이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 흔들리는 걸 제가 보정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 한자 오른쪽 우자라는 거를 이 두 개의 중첩 사진을 계속 따라다녀야 됩니다. 물리적으로. 제가 이거를 뭐 자동적으로 따라가게 할 수가 없다 보니까는 이 프레임 단위로 영 점 영영일 초인지 뭐 이런 프레임 단위로 제가 끊어가지고 이 오른쪽 우자를 맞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거가 거의 불가능하단, 예, 계속 유지하는 건 불가능하단 일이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가 확인하고 싶은 거는 이미, 어, 움직이는 건 알지 않습니까? 단지 언제 움직이는지를 확인하는 것 뿐이었, 그게 확인이 좀 어려운 부분이었으니까 그 부분만 확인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 이 운전자는 이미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피하지 않았으면은, 어, 충돌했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냥 제가 이렇게 프레임 단위로 끊으면서 볼 때, 어, 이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뭐 중국 거랑 미국 건 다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미 그렇게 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중국 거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어, 이 왼쪽에 있는 차량이 그 최소한, 어, 그 뭐냐, 이 차선을 밟기 시작했을 때 미리 예비 동작, 조금 우측으로 가는 그런 예비 동작을 취해줬으면 좀 더, 어, 좋지 않을까. 어, 그 정도의 사람이라면 이미 그때 반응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어, 점이 좀 더 보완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미 왼쪽에 있는 차가 이렇게 움직임을, 이상한 움직임을 보일 때 그때부터 이 테슬라가 이미, 어, 대응 준비를 하고 있는, 우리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왼쪽 뒤에 있는 차가 내가 보고 있었다면은, 어, 저 차 이상하다, 조심해야겠다 해서 좀 더, 어, 영민한 반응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당연히 이, 이 인공지능은 후퇴란 없고 발전만 있으니까는 언젠가는, 어, 분명히 다다를 수 있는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뒤에 이어지는 영상을 약 삼십 초 정도 더 보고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보시면은 확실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휘청휘청 하면서 어, 차량을 운행을 합니다. 저런 모습을 볼 때 정말로 그 자율주행이 어, 많이 발달이 된다면 어, 정말로 인간이 운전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전해지지 않을까. 우리가 저런 모습이라든가 음주운전이라든가 뭐 그런 등등의 모습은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어서 빨리 자율주행이 충분히 발전이 되어서 이러한 어, 위험한 상황이 어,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